하나, 둘, 셋, 에브리바디 유파! 안녕하세요, 윱덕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비랑 어디를 갈 거냐면 바로 여러분 백년 짜장이라고 아시나요? 무려 백 년 전에 만들어진 짜장의 맛을 가지고 있는 중식당이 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일단 춘천에서도 굉장히 유명해요. 이 집 하면 백년 짜장이랑 중국냉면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백년 짜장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럼 우리 이제 가볼까요? Here we go! 뿅! 으악! 짠! 회영루 이곳입니다. 여기가 중화냉면으로 되게 유명해요. 이 중화냉면의 달인이래요. 이 여름철 별미로 이 중국냉면 가봅시다. 여기다가 자, 일단 메뉴판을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다. 뒷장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주문할게요. 이거 짜장면 하나랑요. 네, 그리고 백년 짜장 하나랑 백년 짜장 하나랑 그리고 사천탕수육 소자 하나랑요. 크림 소자 하나 주시고요. 멘보샤도 하나 주세요. 자, 일단 여러분 이거 사천탕수육, 사천탕수육 나왔고요. 그리고 크림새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크림새우. 맛만 맛만. 음, 어 맵다. 소스 맛이 매콤한 칠리 소스 같아요. 좀 많이 매운 칠리 소스. 엄청 맵다 이거. 음, 크림새우도 티 안 나게 예쁘게. 음, 여기 크림새우는 겉에가 튀김옷이 좀 과자 같아요. 딴 데는 조금 튀김옷을 얇게 하는 데도 있거든요.
엄청 크다. 밑에 이렇게 양배추 있어요.
마늘이랑 같이 섞어서 드시면 돼요.
아, 이게 마늘이랑요? 감사합니다. 이게 여러분 이 짜장 소스거든요. 이게 이렇게 일반 짜장이랑 다르게 고기가 갈려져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고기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쫙 부어준 다음에 다진 마늘 넣어서 먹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비벼보도록 하죠. 어우, 짜장면에서 다진 마늘 냄새가 엄청나요. 고맙습니다. 와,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여기 주문한 게 여러분 이게 크림새우고, 그리고 이게 멘보샤, 그리고 이게 사천탕수육, 그리고 이게 일반, 일반 그냥 우리들의 기본 짜장면과 이것이 바로 백년 짜장입니다. 다진 마늘이 들어간 백년 짜장. 맛이 너무나도 궁금하네요. 일단 먹어보고 얘기해 드릴게요. 음, 야, 면이 안 끊겨. 한번 자를게요. 어, 면이 안 끊겨요. 정말 우리가 아는 일반 기본 짜장면 맛이에요. 근데 면발 완전 부드러워요. 이거 뭐 그냥 기본 짜장면 맛이잖아요, 여러분. 그냥 맛있는 맛. 한 입은 남겨놔야 돼. 그래야 좀 비교가 되니까 일단 한 입 남겨놔서 백년 짜장입니다. 고기 다진 게 진짜 약간 이 다진 마늘과 고기 다진 게 좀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이 백년 짜장에.
음, 와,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간짜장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간짜장 느낌이랑 비슷한데 이 다진 마늘 향이 은은하게 팍 올라오는 게 이 짜장이 약간 느끼함도 잡아주고 엄청 감칠맛이 살아나는데? 이게 백 년 전 짜장이라고? 근데 왜 현재 시대보다 더 맛있지? 왜 짜장면에 우리는 다진 마늘을 계속 안 넣었던 거지? 어, 훨씬 맛있는데요? 와, 이거 진짜 양념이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음! 그리고 나는 백 년 전이랑 그 뭐냐 조미료도 없을 것 같아서 싱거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싱거워요. 우아지게. 탕수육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확실히 이거 맵다. 이게 매콤해서 짜장면에 진짜 잘 어울리네.
뭐 드릴까요?
어, 사이다 하나랑요.
사이다요.
네, 그 사장님 짬뽕밥도.
짬뽕 밥?
네. 밥 먹어야 돼, 밥. 멘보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안에가 이런 식으로. 음! 칠리 소스 없는 이유가 있었네. 안에 간이 짭조름하게 다 돼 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짜장면 진짜 레전드다. 어, 너무 맛있다.
여러분, 치얼스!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짜장 먹었으니 또 국물로. 와. 오, 홍합이나 막 이런 게 들어있는데 이거, 아, 이거 완전 저거다. 약간 오징어 베이스, 그죠? 오징어 뭇국 같이 그 오징어 뭇국이랑 비슷해요. 국물 맛이. 개인적으로 저 홍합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와, 국물 진짜 깔끔하다. 얼큰한 오징어 뭇국 같아요. 마지막 짱은 밥을 이렇게 비벼서 먹어줘야죠. 김치. 깨끗. 설거지가 퐁퐁이 필요 없어요. 국물이 진짜 예술이다. 야채랑. 님들 여기 오면 백년짜장이랑 탕, 짬뽕 꼭 드셔보세요. 음, 안 딱딱해요. 안에가 촉촉해요. 음.
음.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백 년 된 짜장면집을 와봤는데요. 어, 일단은 전반적으로 백년 짜장 정말 너무 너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이 마늘, 다진 마늘과 짜장의 만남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백년 짜장 진짜 꼭 드셔보세요. 왜 식객 허영만 선생님이 즐겨 드셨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요리류 중에서는 멘보샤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가족들이랑 오늘 분위기 좀 내려왔다 싶으면은 한 번쯤 시켜 드시길 추천드려요. 저는 이거 남은 거 갑자기 밥 먹다가 떠오른 저희 어머님 생각이 나서 어머님도 맛 좀 보시라고 포장을 하러 가도록 할게요. 요거는 포장을 하고, 그리고 사천탕수육은 좀 매콤해요. 매콤해가지고 약간 맵찔이들은 아, 이런 느낌이니까 맵찔이도 주의해 주시고, 크림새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좀 바삭한데 시간 지나면 조금 딱딱해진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서, 아 맞다 여러분, 그 짜장면 먹을 거면 이거 짬뽕, 짬뽕밥 한 그릇만 진짜 둘이서 가면 하나라도 다 먹어요. 국물 진짜 끼깔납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